며느리는 아주 조용히 나를 없애려 했다. 나 몰래 요양원 계약서에 내 이름을 썼고 결제는 우리 가족 공용 통장에서 빠져나갔다. 그런데 그 계약서 한 장이 결국 모든 걸 뒤집었다. 서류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 제가 왜 이런 일을 겪게 되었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며느리는 조용히 나를 없애려 했습니다. 박명자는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한다. 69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추웠던 순간. 그것은 한겨울의 찬바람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냉기였다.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던 그날 오후 명자는 자신이 이 집에서 점점 투명해지고 있다는 걸 느꼈다. 아침 식탁에서 며느리 민정이 건네는 물 한 잔에도 저녁 식사 후 무심코 던지는 어머니 편히 쉬세요라는 말에도 묘한 거리감이 느껴졌다.
어머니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민정은 언제나 공손했다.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표정은 완벽하게 통제되어 있었다. 하지만 명자는 알았다. 그 말 속에 진짜 걱정은 없다는 것을 오히려 확인하는 것 같았다. 내가 얼마나 더 약해졌는지, 얼마나 더 의지할 곳이 없는지.
괜찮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명자는 짧게 대답했다. 더 이상 말을 이어가고 싶지 않았다. 며느리와의 대화는 언제나 이랬다. 겉으로는 정중하지만 속으로는 벽이 느껴지는 대화. 아들 석진은 요즘 집에 거의 없었다. 회사 일이 바쁘다고 했지만 명자는 안다. 아들이 피하고 있다는 것을. 엄마와 아내 사이에서 어정쩡한 중립을 택한 채 조용히 아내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엄마, 요즘 많이 외로우시죠?
어느 날 석진이 물었다. 명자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다. 이 집에서 명자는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다. 그녀의 방은 2층 구석 끝이었고 식사 시간엔 먼저 먹고 일어나는 것이 암묵적인 규칙이 됐다. 손자들은 할머니보다 엄마의 눈치를 더 받고 명절에도 명자는 부엌 한쪽에서 설거지만 했다. 그렇게 3년이 흘렀다. 어느 날 저녁 명자는 우연히 서재 책상 위에 놓인 서류 봉투를 보았다. 반쯤 열린 봉투 사이로 라움 실버케어이라는 글씨가 보였다. 명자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 순간 그녀는 직감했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명자는 서재 문을 조용히 닫고 책상 앞에 섰다. 손이 떨렸다. 그녀는 천천히 봉투를 집어들었다. 안에는 요양원 입소 안내 브로셔와 상담 신청서가 들어 있었다. 입소 예정자 박명자 1956년생. 보호자 오민정 며느리였다. 명자는 숨이 막혔다. 브로셔 뒷면에는 형광펜으로 밑줄이 그어진 문장들이 있었다. 24시간 전문 케어 시스템. 보호자 월 1회 면회 가능. 장기 입소 시 할인 혜택. 그리고 그 아래 민정의 메모가 적혀 있었다. 6개월 계약 보증금 500만 원 월 180만 원. 명자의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다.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며느리는 나를 보내려 하고 있었다. 그것도 내 의사는 한 번도 묻지 않은 채. 명자는 고개를 들었다. 책상 서랍이 살짝 열려 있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서랍을 열었다. 그 안에는 통장 사본이 있었다. 명자와 석진의 공동명의 통장. 남편이 돌아가신 후 명자가 받은 보험금과 퇴직금이 들어있던 그 통장. 잔액 1270만 원. 명자는 숨을 멈췄다. 원래 이 통장에는 8천만 원이 있었다. 그녀는 서둘러 거래 내역을 확인했다. 2024년 3월 500만 원 출금 오민정. 2024년 6월 1200만 원 출금 오민정. 2024년 9월 2800만 원 출금 오민정. 2025년 1월 1500만 원 출금 오민정. 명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는 울지 않으려 했지만 참을 수 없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았다. 남편이 아플 때도 아들을 키울 때도 손자들이 태어났을 때도 명자는 늘 뒤에서 버텨왔다. 그런데 이제 그녀는 짐이 되었다. 돈과 함께 처리해야 할 존재가 되었다. 명자는 천천히 일어섰다. 눈물을 닦고 서류를 다시 봉투에 넣었다. 그리고 조용히 서재를 나왔다. 거실에서 민정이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다. 명자와 눈이 마주쳤다.
어머니 뭐 찾으셨어요?
민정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다. 하지만 명자는 이제 그 목소리 뒤에 무엇이 있는지 알았다.
아니, 괜찮아.
명자는 짧게 대답하고 2층으로 올라갔다. 방문을 닫고 침대에 앉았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다. 그날 밤 명자는 결심했다. 가만히 당하지 않겠다고. 다음 날 아침 명자는 일찍 일어났다. 집안은 조용했다. 석진은 출근했고 민정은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 주러 나갔다. 명자는 혼자 거실에 앉아 브로셔에 적힌 전화번호를 눌렀다.
안녕하세요. 라움 실버타운입니다.
저 박명자라고 하는데요. 제 이름으로 상담 신청이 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전화 너머 상담원의 목소리가 밝게 이어졌다.
아, 네. 박명자 어르신. 보호자분께서 지난달에 방문하셔서 계약금까지 입금해 주셨어요. 입소 예정일은 다음 달 15일로 확정되어 있습니다.
명자는 숨을 참았다.
계약금이요?
네, 500만 원 입금 확인됐습니다. 보호자 오민정님께서 직접 오셔서 서류 작성하셨고요. 혹시 일정 변경하실 건가요?
명자는 전화를 끊었다. 손이 떨렸다. 며느리는 이미 모든 준비를 끝낸 상태였다. 명자의 동의도 설명도 없이. 그날 오후 명자는 오랜 친구 복례를 만났다. 동네 카페에서 마주 앉은 복례는 명자의 얼굴을 보자마자 물었다.
명자야, 무슨 일 있어?
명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이야기를 꺼냈다. 서류, 통장, 요양원. 모든 것을. 복례는 분노했다.
그게 말이 돼? 내가 뭘 잘못했다고? 평생 가족 위해 살았는데.
나도 화가 나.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복례는 명자의 손을 꽉 잡았다.
명자야, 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당하고만 있으면 진짜로 요양원에 보내질 거야. 내가 움직여야 해.
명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제는 참고 넘길 때가 아니라는 것을. 그날 밤 명자는 혼자 방에서 서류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남편이 남긴 부동산 등기부, 보험증서, 은행 통장 사본, 그리고 명의 이전과 관련된 모든 문서들. 명자는 조용히 변호사 사무실에 전화를 걸었다.
상담 예약 하나 하고 싶은데요. 가족 간 재산 분쟁 관련해서.
명자는 더 이상 당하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명자는 2주 동안 조용히 움직였다. 변호사와 상담을 마쳤고 모든 서류를 정리했다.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더 알아냈다.
요양원 계약서에는 명자의 서명이 위조되어 있었다. 민정이 직접 서명란을 채워 넣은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니었다. 명백한 법적 문제였다. 명자는 그 사실을 아들에게도 며느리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그녀는 때를 기다렸다. 그리고 그날이 왔다. 3월 12일 저녁, 석진이 일찍 퇴근했다. 민정은 평소보다 더 공손한 태도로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명자는 그 분위기가 낯설지 않았다. 무언가를 말하려는 사람들의 어색함이었다. 식사가 끝나고 석진이 입을 열었다.
엄마, 잠깐 이야기 좀 할까요?
명자는 고개를 끄덕이고 거실로 향했다. 석진과 민정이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명자는 그들 맞은편 의자에 앉았다.
엄마, 요즘 많이 힘드시죠?
석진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다.
무슨 말이니?
엄마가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아서 저희도 걱정이 많아요. 그래서 민정이랑 의논을 했는데.
민정이 끼어들었다.
어머니, 저희가 알아본 곳이 있어요. 정말 좋은 곳이에요. 또래 어르신들도 많으시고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어머니께서 더 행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명자는 침묵했다. 민정이 계속 말을 이었다.
실버타운이에요. 인산시에 있는데 시설도 깨끗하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세요. 저희가 다녀왔는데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내 동의도 없이?
명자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다. 민정의 표정이 살짝 굳었다.
어머니, 그게 미리 알려드리면 부담되실까봐.
계약금은 이미 넣었더구나.
순간 거실에 침묵이 흘렀다. 석진이 당황한 표정으로 민정을 쳐다봤다.
계약금? 그게 무슨.
명자는 천천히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요양원 계약서, 통장 사본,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받은 법률 자문서.
이거 말이니?
명자는 계약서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민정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어머니, 그건.
그 계약서엔 내 이름이 있더라. 보호자로. 그리고 내 서명도 있던데 신기하게도 내가 서명한 적이 없는데 말이야.
석진이 서류를 집어들었다. 그의 손이 떨렸다.
민정아, 이게 뭐야? 엄마 서명을 내가.
그뿐이 아니야.
명자는 통장 사본을 꺼냈다.
우리 공동명의 통장 있잖니, 석진아. 원래 8천만 원 있었던 거. 지금 1200만 원밖에 안 남았더라. 내가 한 번도 쓴 적 없는데.
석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통장 내역을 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민정아, 이게 정말이야?
민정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였다. 명자는 조용히 말을 이었다.
너희가 나를 요양원에 보내는 건 사실 상관없어. 내가 짐이 됐다면 떠나는 게 맞을 수도 있지. 하지만 내 동의도 없이 내 이름을 도용하고 내 돈을 가져가면서까지 그렇게 하는 건 그건 가족이 할 짓이 아니야.
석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민정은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였다. 명자는 마지막 서류를 꺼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
이 집 원래 내 명의야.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내 이름으로 해뒀어. 석진이 너한테 물려줄 생각이었지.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뀌었어.
민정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 당황과 분노가 동시에 어려 있었다.
어머니, 그럼 어떻게 하시려고요?
명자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나는 이 집을 나갈 거야. 하지만 내 방식대로. 그리고 이 집은 내가 정리하고 갈게. 변호사와 상담했어. 합법적으로.
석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엄마, 그게 무슨.
석진아, 넌 선택해야 해. 내 엄마를 이런 식으로 보낸 며느리와 계속 살 건지 아니면 내 양심을 지킬 건지.
거실은 다시 침묵에 잠겼다. 민정은 입을 열려다 말고 결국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2층으로 올라갔다. 석진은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명자는 천천히 일어났다.
생각해봐, 석진아. 넌 아직 시간이 있어.
그날 밤 명자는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 이상 이 집에 머물지 않을 것이다. 명자는 일주일 후 집을 나왔다. 그녀가 택한 곳은 요양원이 아니었다. 남해의 작은 마을, 바다가 보이는 단독주택이었다. 친구 복례가 함께 가기로 했다. 두 사람은 오랜 친구였고 이제는 서로의 가족이 되기로 했다.
명자야, 여기 공기 진짜 좋다.
복례가 창문을 열며 소리쳤다. 바닷바람이 집 안으로 밀려들어왔다. 명자는 작은 부엌에 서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된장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었다. 이제는 나를 위해 밥을 짓는다. 명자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평생 누군가를 위해 밥을 지었다. 남편을 위해, 아들을 위해, 손자들을 위해. 하지만 이제는 자신을 위해 밥을 짓는다. 먹고 싶은 반찬을 만들고 먹고 싶은 만큼만 먹는다. 집을 떠나기 전 명자는 변호사를 통해 모든 것을 정리했다. 집은 명자의 명의로 유지하되 석진이 생활할 수 있도록 거주권을 주었다.
대신 조건이 있었다. 민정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1년 후 명자와 다시 대화를 나누는 것. 통장에서 빠져나간 돈은 법적으로 회수할 수 있었지만 명자는 그러지 않았다. 다만 남은 돈은 모두 자신의 단독 명의 계좌로 옮겼다. 그리고 민정에게 한 장의 편지를 남겼다.
민정아, 나는 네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다만 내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잘못됐다고 생각해. 돈과 계산으로 가족을 대하면 결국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 너도 언젠가는 나이가 들고 누군가의 어머니가 될 거야. 그때 내 자식들이 너를 어떻게 대하길 바라는지 생각해봐.
박명자. 석진은 엄마를 배웅하러 나왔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명자의 짐을 차에 실었다. 마지막 가방을 실고 나서 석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명자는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석진아, 넌 나쁜 아들이 아니야. 다만 용기가 없었을 뿐이지. 이제는 내가 선택해야 해. 내 인생을, 내 가족을.
엄마 다시 돌아오실 거죠?
명자는 미소 지었다.
언젠가는. 하지만 그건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어.
차가 출발했다. 백미러로 보이는 석진의 모습이 점점 작아졌다. 명자는 고개를 돌려 앞을 바라봤다. 석 달이 지났다. 민정과 석진의 관계는 조용히 무너졌다. 집안 분위기는 냉랭했고 대화는 최소한으로 줄었다. 민정은 친정 부모에게도 이 일을 털어놓을 수 없었다. 시어머니의 돈을 몰래 쓴 사실, 요양원 계약서를 위조한 사실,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일이었다. 석진은 주말마다 남해로 내려갔다. 엄마를 만나러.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대화가 이어졌다. 엄마가 만들어준 밥을 먹으며 석진은 깨달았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겼는지. 어느 날 석진이 물었다.
엄마, 행복하세요?
명자는 바다를 바라보며 대답했다.
응. 처음으로 나를 위해 사는 것 같아.
명자는 매일 아침 바다를 산책했다. 복례와 함께 동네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오후에는 집 앞 작은 텃밭을 가꿨다.
저녁에는 책을 읽거나 창밖으로 지는 해를 바라봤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엄마도 며느리의 시어머니도 아니었다. 그저 박명자, 69세의 여자였다. 자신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저녁 명자는 바닷가에 혼자 앉아 있었다. 석양이 수평선 너머로 천천히 내려앉고 있었다. 파도 소리가 고요하게 들려왔다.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 그게 나쁜 건 아니었어. 하지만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되겠지.
명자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바람이 그녀의 흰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쓸고 지나갔다. 그녀는 눈을 감았다. 더 이상 화나지도 슬프지도 않았다. 그저 자유로웠다. 석진에게서 문자가 왔다.
엄마, 다음 주 내려갈게요. 민정이도 함께 가고 싶다는데 괜찮으세요?
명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답장을 보냈다.
그래, 오너라. 밥 해 놓을게.
그녀는 복수를 원하지 않았다. 사과를 강요하지도 않았다. 다만 존엄을 되찾았을 뿐이었다. 자신의 삶을, 자신의 선택을, 자신의 시간을 되찾았다. 바다는 여전히 고요했다. 파도는 밀려왔다가 다시 물러갔다. 명자는 그 리듬 속에서 평화를 느꼈다.
이제는 내 시간이야.
명자는 작게 미소 지으며 천천히 집으로 돌아갔다. 내일 아침에는 복례와 함께 시장에 가서 고등어를 사올 것이다. 석진이 좋아하는 고등어 조림을 만들어줄 생각이었다. 용서는 아직 아니었다. 하지만 문은 열어두기로 했다. 그것이 명자가 선택한 마지막 존엄이었다. 박명자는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의 삶을 되찾았을 뿐입니다. 때로는 싸우지 않는 것이 가장 강한 싸움입니다. 때로는 떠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당신의 존엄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